저는 대전에 사는 직업은 폐기물 쪽에 있고 나이는 오십 대 후반이에요. 고민을 한, 한 이 년 했어요. 근데 이걸 계속 유튜브 보다가 대전에 그레이시티가 있어갖고 되게 왔네요. 와갖고 보니까 너무 멋있어갖고 하기로 결심했어요. 스무 살 후반부터 그랬죠. 모자를 쓴 지가 지금 뭐 한 삼십 년 넘죠. 가발도 써보고 다 했는데 머리도 삭발도 해보고 해봤는데 이게 도저히 안 돼갖고 이게 있어갖고 왔죠. 예식장이나 뭐 상가집 갈 때는 항상 모자 쓰고 가야 되고 누구를 만나도 항상 모자를 써야 되니까 별로 안 좋죠. 뭐 나이 먹었어도 그래도 멋있게 했으면 좋죠. 아, 우리 딸이요? 스크래치 내지 말라. <laughs> 우리 딸도 지금 왔거든요. 하지 말라네요. 잘 되겠지 하고 반이 반 하는 거죠.
네. 저처럼 이제 스트레이트 라인으로 해서 앞쪽은 그 전두부 돌출형이세요. 그래서 입체감이 있으신 두상이기 때문에 앞으로 모아가지고 지금 이 둥근 느낌 자체를 좀 더 쉐입을 만들어서 날렵하게 만들어드렸고 입니다. 네, 지금 딱 완료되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어우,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삭발로 전환하셨는데 생활이 편해지셨나요?
너무 편해요. 집에서 나올 때 항상 모자를 쓰던지 뭐 가발을 쓰던지 했는데 지금은 그냥 나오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나이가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완전히 젊어졌잖아요. 지금 카이 원장님 최고! <laughs>
이제 이 년 만에 해보셨잖아요, 실제로. 어떠세요?
굉장히 고민 많이 했죠. 카이 원장님 머리 보고 무조건 그냥 해야겠다.
제 머리 보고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이쪽 라인 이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두피문신 마치셨는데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의 반응은 좀 어떠세요?
지인분들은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갖고 지금 내가 왜 삭발했냐고 너무 좋아요. 집에서도 너무 좋아하고 애들도 좋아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가발 착용하시면서 제일 불편하셨던 거 있으세요?
운동하고 그러면 막 땀에 젖으니까 이게 바람 불고 그럴 때 비 오고 젖고 그럴 때 좀 안 좋죠.
지금 두피 문신을 먼저 마친 선배님이 되셨는데 두피 문신 고민하고 계신 후배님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하세요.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냥, 그냥 와서 해보면 표현을 나보다 더 잘할 거라고 한번 오셔갖고 무조건 하세요.
고생 너무 많으셨고 앞으로는 정말 탈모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시원하게 가발도 벗어 던지시고 운동할 때도 정말 행복하게 멋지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카이 원장님 최고!
팅! <laughs>
<laughs>